아, 우리 고등학교 일 학년생들이에요. 학교 수업에 또 시험 기간까지 겹쳐서 아유, 아주 험난한 어, 시간을 겪어왔는데 그래도 열심히 참여를 해줬습니다. 네, 우리 라이딩충 팀을 힘찬 박수로 만나보시죠.
안녕하십니까. 저는 라이딩충의 발표를 맡은 강대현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팀의 비전문은 밟아주세요입니다. 음, 저희 팀은 자전거 페달을 밟아달라는 의미에서 이 비전문을 밟아주세요로 정했습니다. 저희는 공공자전거 대여 시스템 도입을 원하는 자전거를 즐겨 타는 원광고등학교 학생 일 학년들로 구성된 라이딩충입니다. 저희가 이 프로젝트를 참여하게 된 계기는 이유는 익산시의 어, 미세먼지, 배기가스 등으로 인한 대기오염, 익산 시민이 즐길 여가시설이 부족하다고 하는, 한다는 점에서 저희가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현재 익산의 현실과 문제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전거 도로의 상태 불량은 익산의 현실입니다. 자전거 도로의 상태 불량, 어, 그리고 익산의 대기 오염이 심각하고 여가 활동이 부족하다는 사실은 누구나 아는 문제점입니다. 다음으로 국내 우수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우수 사례로는 두 가지 지역을 들 수 있는데 서울과 군산을 들었습니다. 서울은 자전거 도로 상태가 우수하였고 자전거 유지 및 보수가 잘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또한 공공자전거 정보 홈페이지를 운영을 함으로써 자전거에 대한 정보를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군산입니다. 군산은 서울과 마찬가지로 자전거 도로의 상태가 익산에 비하여 우수하였습니다. 군산은 자전거 보험을 실시하고 있었습니다.
어, 설문조사 결과입니다. 첫 번째로 익산 시민의 자전거 소지 여부에 대한 설문조사 결과입니다. 이 표를 보시게 된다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전거를 소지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전거 도로를 이용하고 있는 시, 익산 시민이 대답해 주신 이용 만족도 조사 결과입니다. 여기 보시면 만족과 불만족이 있습니다. 근데 이 만족에 대한 이유로는 도로 정비가 잘 되어 있는 도로는 자전거를 사용할, 타고 다닐 때 그거에 대하여 만족한다는 것이고, 불만족한다는 것은 그것에 비하여 도로 정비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거나 그렇다는 점에서 불만족한다는 것입니다. 자전거를 탐으로써 우리 몸이 건강해진다는 사실은 대부분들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자전거 도로의 불량으로 자전거를 탈, 타는 것을 꺼려하고 있습니다. 익산 시민들에게 공공자전거 대여소 설치 시 사용할 의향이 있냐는 질문에 사용, 사용할 의사가 있다가 압도적으로 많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설문조사의 마지막으로 공공자전거 대여소 설치 시 원대 앞과 익산역 앞이 가장 많았고 그 이외에 시외버스 터미널과 기타 장소가 뒤를 이었습니다. 익산 시민들의 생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익산 시민은, 익산시는 자전거 도로의 상태가 양호하지 못하다와 자전거 대여소 설치 시 사용할 의향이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다음으로 익산 시민의 의견입니다. 익산 시민의 의견으로는 여행 지도 설치와 자전거 대여소에 물품 보관용 캐비넷 설치 및 내부에 충전기를 구비해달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인터뷰 내용입니다. 저희는 원광고등학교 교장 선생님인 송태규 선생님을 인터뷰하였는데 그 이후로 교장 선생님께서는 철인 삼 종 경기에서 우승을 하셔서 학교에서는 아이언맨이라고 불리시기도 하십니다는 그 의미에서 인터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인터뷰 내용입니다. 익산에서 자전거를 어디서 타시냐는 질문에 익산에서는 주로 하나로 도로를 이용하지만 지금은 차량 통행이 많아 미륵사지에서 여산 구간까지 많이 탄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미륵사지에서 여산 구간까지 자전거 타기가 적당하냐는 질문에 자전거 도로가 잘 되어 있진 않지만 주말에는 비교적 한산하여 많이 이용하는 편이라고 답변해 주셨습니다. 설문조사에 참여해주신 시민, 시민분들과 인터뷰에 응해주신 송태규 선생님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말씀 감사드림, 감사드립니다.
저희 사, 저희 사업에 있어서 가장 큰 문제로는 안전사고를 들 수 있었는데 인도와 자전거 도로의 구분, 자전거 도로의 일방 통행, 자전거 도로의 바닥 재질을 변경함으로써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다음으로 우리 라이딩충의 구체적인 사업 계획입니다. 익산역과 원대병원을 잇는 이동수단용과 미륵사지와 왕궁 유적을 잇는 관광용이 있는데 그 두 가지를 어, 익산시에 건의하는 바입니다. 익산, 익산역과 원대병원 보안대에 자전거 열다섯 씩 구매주시, 열다섯 대씩 구매주시고 관광지에는 일 인용 열다섯 대, 이 인용 다섯 대씩을 구매해 주십시오. 자전거 부식 방지를 위한 도면 보호막을 설치해 주시고 충전기, 어, 캐비넷 내부에 구비된 충전기 전력의 공급을 위하여 돔형 보호막 상단에 태양열 전지판을 설치하, 설치하게 되면 좀 더 효과적일 거라고 예상됩니다. 다음으로 각 구간마다 안내 지도를 설치하라. 폐 자전거를 수집하여 재사용, 휴대폰 본인 인증 시스템을 도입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기대 효과입니다. 익산 시민의 자전거 인식의 변화가 예상되고 제삼의 교통수단으로 이용이 될 것이며 태양열로 남은 전기를 판매를 하는데 그 판매한 이윤으로 공공자전거 유지 및 보수 비용에 쓸 것입니다. 폐자전거 재사용으로 자, 자전거 구매비를 절감할 것입니다. 결론으로 현재 존재하는 자전거 도로를 보수 및 정비하여서 학생들 및 익산 시민들이 안전하고 즐겁게 자전거를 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